오늘 본문의 말씀은 좀 긴데요. 음, 레위기 십일 장 이십사 절에서 사십칠 절까지 이 말씀입니다. 내용은 긴데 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부분 속에서 먼저 결론이 분명한 그런 구절입니다. 보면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어, 하나님이 거룩하니까 우리도 거룩하라. 몸을 구별하여서 우리가 거룩하게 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스스로 우리가 이런 어떤 부정한 짐승들로 인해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우리가 이렇게도 반복이 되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이것이 이제 레위기에 있어서 우리가 주제라 할 만큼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말씀하신 이 거룩함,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하나님을, 하나님의 형상을 형상대로 지음받은 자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속성, 우리가 속성을 닮은 자로 하나님이 지으셨죠. 그래서 하나님이 거룩하니 우리도 거룩할지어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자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자로 그렇게 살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이 아담의 범죄로 인해서 이것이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형상이 깨졌죠. 그래서 다시 회복시켜주는 것이 이 땅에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우리 가운데 그리스도 형상을 우리 가운데 주심으로 이제 그리스도 형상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그래서 그리스도 닮은 자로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그리스도를 닮는다라고 하는 이것은 우리가 그리스도를 생각하고 그리고 그리스도가 생각하는 대로 생각하고, 그래서 그리스도가 가는 곳에 우리가 가고 그리스도가 생각하는 대로 생각하는, 그래서 닮는다라고 하는 것은 흉내낸다라는 말이 아니라 이것은 친밀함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 이 형상대로 우리가 사는 것인데, 이 형상이라고 하는 말은 우리가 영어로 이야기하면 이미지죠. 이미지인데, 이 이미지라고 하는 이 부분 속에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가 지음받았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가 살아가도록, 그래서 이것은 닮는다라고 하는 것인데, 이 닮는다라고 하는 것은 분명히 흉내낸다하고 다릅니다. 흉내내는 것과 닮는 것은 다르죠. 그래서 닮는다라고 하는 것은, 흉내낸다는 것은 우리가 뭐 모방이나 모창이나 이런 것처럼 잘 연구해서 그대로 따라하는 이런 부분이지만, 우리는 흉내쟁이가 아니라 닮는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그분과의 친밀함, 이 친밀함을 통해서 우리는 닮는 것이에요. 이 닮는다라고 하는 것은 친밀함에, 친밀함을 통해서 닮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친밀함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닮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거룩하니까 우리도 거룩할지어다 라고 하는 것은 흉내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본질적으로 우리 속에서 하나님을 닮은 자로 살아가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보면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이렇게 돼 있죠. 구별하여, 이 말씀이 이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몸으로, 물론 이제 마음도, 몸과 마음이 중요하지만 우리가 우선 우리의 몸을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하고 스스로 우리가 더럽히지 않는 이것이 중요하죠. 우리가 지금 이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라고 하는 부분 속에서 이런 말씀들 부정하고 정하고 하는 부분 속에서 이 코로나가 실질적으로 굉장히 많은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깨닫게 하는 이 코로나를 통해서 우리가 아 이것을 손대고 또 손대지 말아야 될 것들, 우리는 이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죠. 그래서 지금처럼 우리가 소독제 이렇게 많이 이야기하고, 그리고 뭐 코로나 우리가 통해서 조심해야 될 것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정말 민감했던 적이 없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보면 우리가 몸을 구별하고 몸을 우리가 소독하고 뭔가 만질 걸 만지고 만지지 말아야 될 것을 만지고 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몸이 병들게 되는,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우리가 또 병들게 하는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실감하고 있는 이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몸을 구별하여 우리가 만질 것과 또 만지지 말아야 될 것을 또 보고 계속해서 소독하고 하는 것처럼 우리가 스스로를 지키는, 스스로를 더럽히지 않도록 하는 이것이 어느 때보다도 우리는 더 많이 이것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이 코로나십구 속에서 살아가는 가운데 우리가 몸을 구별하는 것처럼 마음을 구별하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몸의 구별뿐만 아니라, 물론 이제 몸을 구별하기 위해서는 마음의 구별이 필요하죠. 마음의 구별이 무너지게 되면 이제 몸의 구별도 우리가 무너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말씀 속에서 음, 내가 거룩하니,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라고 하는 부분은 단순하게 몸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이 마음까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먼저 앞부분을 다시 좀 봐서 보면 <clears throat> 이런 것은 너희를 부정한 음식이죠. 앞에서 봤던 이 부정한 음식들, 이런 것들은 이 부정, 먹지 말아야 될 어떤 생물들에서 앞에서 나오잖아요. 이런 것은 너희를 부정하게 하나니, 너희를 부정하게 하나니. 누구든지 이것들의 음, 죽음 만지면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서 말씀을 보면 우리가 죽음이라고 하는 부분 속에서 죽음의 지배, 이 죽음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오는 이 죽음의 지배, 이 죽음의 지배 속에서 우리가 있음을 기억하면서 이 죽음에 관한 이 부정하게 하는 부분 속에서 우리가 그것을 부정하게, 우리를 부정하게 만드는 죽음의 지배 또는 죄의 지배, 이런 죄의 지배 속에서 우리를 부정하게 만드는 것이 있다면 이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것을 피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를 부정하게 만드는 것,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구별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보면 주검을 옮기는 자는 그곳을 빨지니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라고 말씀하죠. 우리가 지금 코로나십구 속에서 우리가 보면 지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화장과 또 장례가 굉장히 어려워지고 있는 우리의 뉴스를 듣습니다. 그래서 삼 일장 할 것을 사 일장, 오 일장, 그리고 유족들이 장례를 치르다가 시신을 이제 보관해 두고 이제 본인들은 집에 가 있다가 나중에 화장을 할 수 있는 날이 되면 다시 가서 장례를 이제 이어서 하게 되는 이런 어떤 우리가 전혀 상상할 수 없었던 일들이 우리 가운데 지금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옷은 어떤 코로나십구 속에서 이제 확진되었을 때 그것은 다 우리가 아, 그러면 우리가 다 세탁하거나 또는 우리가 옷을 처분하게 되는 것을 봅니다. 이것처럼 우리가 이 죽음의 바이러스와 죄의 지배의 이 바이러스가 우리가 얼마나 큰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지금도 우리가 경험하고 있잖아요. 지금 현실적으로. 그래서 여기서 보면 굽이 갈라진 짐승. 이것은 이제 지금에 와서는 우리가 이것을 구별한다는 것은 어, 사실은 이제 의미가 없죠. 어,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서 딱 하나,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선언하셨어요. 어, 모든 식물은 깨끗하다. 모든 식물은 깨끗하다. 마가복음 칠 장 십구 절에서 이미 예수님께서 선포하셨죠. 그래서 모든 식물은 깨끗하다. 너희 입으로 들어가는 것은 다 깨끗하다. 너희 속에서 나오는 것이 더럽다. 이렇게 말씀하심을 통해서 우리 마음의 이 더럽혀짐을 통해서 우리 속에서 나오는 것이 더러운 것이지 내가 먹는 것은 깨끗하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런 부분들 속에서 예수님께서 이것을 다 새롭게 바꾸셨어요. 그렇지만 이것이 이스라엘을, 이스라엘이 살아가는 부분 속에서 지켜야 될 그들에게 있어서 복잡하지만 어떻게 보면 읽다 보면 야, 이거 도대체 무엇을 먹고 무엇을 먹지 말아야 되는지 정말 복잡하죠. 근데 우리가 말씀 속에서 보면 이들에게는 분명히 이것이 금방 와닿았을 거예요. 굽이 갈라진 모든 짐승 중에 쪽발이 아닌 것이나 새김질하지 아니하는 주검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주검, 이 죽음에 되면 부정한 짐승의 죽음, 이 부정한 짐승의 이 죽음은 우리 가운데 부정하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만지거나 또는 이것을 우리가 손에 닿거나 이렇게 됐을 때는 다 부정한 것이에요. 그래서 이런 어떤 부정한 짐승, 이것에 대해서 그것마저, 그것의 이 죽음마저, 이 죽음까지도 우리 가운데 이것이 다 부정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 이 바이러스를 보면 우리가 그런 부분들을 많이 느끼게 되잖아요. 만지기만 해도, 그러니까 그것을 스치기만 해도. 그래서 코로나십구 속에서 살아있는 자의 속에서도 우리가 일정한 거리 속에서 막 전파되는 것처럼 이제 일종의 어떻게 보면 우리가 바이러스를 생각하면 굉장히 이해가 좀 빠르게 되지 않을까. 그 죽음은 내게 부정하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그냥 옷을 빨기만 하면 돼요. 그러면 그 부정한 것은 우리 가운데서 사라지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바이러스처럼 옷을 빨지니 이렇게 되어 있지만 어떤 것은 우리가 이 그릇에, 쓰는 그릇에 떨어지게 되면 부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물에 담그라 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그릇도 우리가 씻어야 돼요. 그릇도 씻어야 되고 옷은 빨아야 돼요. 그런데 어떤 것은 우리가 이 질그릇이 떨어지면, 어느 질그릇에 떨어지면 우리가 그 그릇은 깨트려야 돼요. 그러니까 어떤 것은 우리가 물에 담그어서 깨끗해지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가죽이나 자루, 그러니까 나무 그릇이나 나무 그릇이나 의복 또는 가죽, 가죽에게든지 또는 자루 이런 것에 떨어지게 되면 물에 담그면 되는데 질그릇에 떨어지게 되면 깨트려야 돼요. 질그릇에. 그래서 그냥 이 부분에 좀 보면 어떤 것은 물에 담그면 되지만 물에 그것처럼 물에 담그면 되고 옷은 빨면 되는데 어떤 것은 질그릇은 깨트려야 돼요. 네. 손해죠. 근데 이것이 어, 그 그릇을 통해서 더 부정해진 것이 계속해서 전해지기 때문에 이런 것은 깨트려야 돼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 먹을 만한 축축한 식물이 거기에 담겨져 있으면 우리가 부정해질 것이요. 그 그릇에 담긴 마실 것도 다 부정해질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보면 화덕이나 화로, 이것이 우리가 이런 죽음이 이르게 되면 깨트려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보면 이 종류가 좀 다양해요. 이, 그래서 옷을, 옷 같은 거나 또는 우리가 이 옷은 빨아야 되고요. 빨아야 되고 그릇이나 나무 그릇이나 또는 우리가 자루 이런 것은 물에다 담궈야 돼요. 그리고 여기서 보면 질그릇이나 또는 화로 이런 것은 우리가 깨트려야 돼요. 이것은 깨트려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정한 것이 있어서 옷이, 옷과 또는 나무 그릇이나 질그릇의 차이가 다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을 통해서 이제 깨트려야 될 부분들이 있고 물에다 담궈야 될 부분들이 있고 다, 다 다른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셔요. 또 보면 샘물이나 우리가 샘이 고인 웅덩이 이런 것은 부정해지지 않습니다. 흐르는 우리가 이런 어떤 샘물, 이런 샘물이나 이런 것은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부정해지지 않아요. 그리고 종자, 심을 종자, 이 종자 같은 경우에도 그 속에서 이것은 부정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정하게 돼요. 그러니까 음, 여기 보면 그러나 예외가 있죠. 예외가 만일 종자에 물이 묻었을 때는 그것이 떨어지면 너에게 부정하리라. 그래서 이 지금 보면 샘물, 흐르는 샘물이나 웅덩이 이런 것은 우리가 더럽혀지지 않아요. 종자도. 그런데 물이 묻으면, 물이 묻어 있으면 이것은 부정한 것이에요. 근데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이런 어떤 종자에도 보면 물이 묻어 있거나 그러면 곰팡이가 나고 썩게 되니까 이것이 말라 있을 때는 이것이 굉장히 오랜 시간이 흘러도 그 속에서 균이 침투되지 않기 때문에 이 씨앗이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이 자기 보호 능력이 강하잖아요. 그런데 물이 묻어 있으면 거기에 곰팡이가 나고 이렇게 됨으로 인해서 부정해지게 돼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거기에서 균이나 바이러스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은 우리가 이렇게 각각 다양하게 나무의 경우나 자루의 경우는 물만 담가두면 이것이 배어 나오지만 질그릇이나 이런 것은 흡수하는 성질이 있는 이런, 이런 그릇들은 깨트려야 돼요.
발호를 통해서 균이 더욱더 번져갈 수 있는. 그러니까 어, 이 부분에 우리가 하나하나 왜 그런지라는 부분에 대해서 이 시간의 부분을 우리가 그 부분까지 다 살피는 것은 어렵지만, 어쨌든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에 생각하는 부분 속에서 우리가 옷이 어디 나갔다 오면 우리가 다 지금은 빨잖아요. 코로나로 인해서. 그래서 뭐 우리가 다 옷을 빤다든지 물에 담근다든지, 때는 우리가 때로는 우리가 이 알코올의 소독제에 스프레이를 우리가 다 뿌린다든지 손을 우리가 닦는다든지, 지금은 이제 위생을 넘어서 되면 이제 이 위험한 위생, 이런 위생적인 부분을 넘어서 바이러스와의 싸움 속에서 우리는 손을 씻거나 아니면 소독을 하거나 하는 일들이 많아졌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이런 부분에 대해서 민감해진 거예요. 이 바이러스라고 하는 이런 부분 속에서. 근데 이런 부분을 우리가 이해하고 나면 이런 부분들이 우리가 이해가 돼요. 아, 이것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부분 속에서 코로나 바이러스 같은 건 아니지만 죽음의 바이러스, 죽은 것에서 나오는 이 바이러스 같은 게 있잖아요. 그 죄의 지배 속에서 오는 그런 어떤 위험성, 이런 부분들 속에서 우리가 보이는 실질적인 바이러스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 부분 속에서 본다면 죄나 죽음이라고 하는 보이는 영적인 바이러스도 있습니다. 영적인 바이러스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에 대해서 우리가 스스로를 지키는 것이 필요하다. 스스로. 그래서 말씀 속에서 보면 우리가 스스로 더럽히어서 부정하게 되지 말라. 스스로. 스스로 더럽혀서. 우리가 불가피한 경우에도 우리가 부정한 것은 씻어야 되는데, 하물며 우리가 스스로 내가 그런 더럽, 부정해지고 더럽혀지는 것을 내가 일부러 그렇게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는, 아, 저거 내가 조심해야 되는데 하는 부분들은 분명히 조심해서 내가 구별된 삶을 사는 것이 필요한데, 스스로를 더럽히고 스스로를 부정하게 만드는 것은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말씀해 보면 우리가 주검을 만지는 이 죽음의 이 죽음, 이 죽음 속에서 이 당시에는 굉장히 빨리 부패됐기 때문에 거기에서 균이나 이런 바이러스 이런 게 있죠. 그래서 이런 것에 대해서 우리가 부정하다. 그래서 이런 어, 이 바이러스를 균 이런 것을 조심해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죽음을 옮기다가 그 균이 우리가 어, 옮겨지게 되잖아요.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도 확실한 건 아니지만 처음에 중국 우한에서 됐을 때 그 시장에서 어떤 박쥐나 유력하게 어떤 박쥐나 이런 것들이 이 동물의 죽음, 사체 또는 그것을 날로 우리가 이제 먹으려고 이제 그것을 만진 거죠. 그래서 이제 가죽을 벗기고 막 하는 가운데서 거기에서 그 짐승들 사이 속에서 있는 그 바이러스가 이제 인체에 들어와서 변이를 일으키고 사람을 숙주 삼아서 이것이 이제 더 확산되는 이런 부분들 속에서 많이 이야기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바이러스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숙주가 필요한데 사실은 그것으로 인해서 그 바이러스로 인해서 이 죽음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짐승이 죽은 때에 이 죽음의 이유가 아, 바이러스에 의해서, 근데 이것을 만지게 되면 이 바이러스가 다시 살아있는 사람을 숙주 삼아서 이제 없어질 건데 죽음을 만지는 그 사람을 통해서 숙주 삼아서 이것이 계속해서 이제 번지게 되고 확진되고 확산되고 하는 이런 바이러스를 우리가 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장래가 지금 굉장히 어려워지는 것이 우리가 코로나로 확진된 가운데서 그것이 또 다른 숙주를 이 바이러스가 찾기 때문에 가까이 하면 그것이 이제 숙주가 내가 돼서 또 누군가에게 이렇게 전염시키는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지금 뉴스나 실제 경우에서 많이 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이 따로 스스로 더럽히지 않도록 조심하라 라고 하는 겁니다. 이때 당시에는 이 과학의 수준이나 어떤 의료체계의 수준이, 의학의 수준이 이런 바이러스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몰랐던 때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런 말씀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구별하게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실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우리가 이런 코로나 바이러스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알게 모르게 미치는 영적인 바이러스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 죄의 바이러스. 우리가 누군가가 죄를 짓게 되었을 때 우리는 노아의 홍수를 통해서 우리가 보잖아요. 그 죄가 얼마나 창궐했는지. 그래서 하나님께서 물로 심판하셨을 될 만큼 세상에 죄의 바이러스가 막 넘쳐났다는 거예요.
죽음의 이 지배의 바이러스, 세상 속에서 우리를 우울하게 만들고 암울하게 만들고 그러니까 우리 속에서 절망하게 만드는 이런 죽음 같은 바이러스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소망 없이 살아가는 그런 인생의 바이러스도 많지 않습니까? 이런 것에서 우리가 구별하여서 우리 스스로를 더럽히지 않도록, 결국에는 세상에서 세속화되거나 아니면 우리가 그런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 탐욕의 바이러스도 굉장히 우리가 큰 거거든요. 이런 어떤 세속적이면서 세상적인 이런 바이러스들을 우리가 기억하고 있는 것을 알고, 코로나 바이러스를 통해서 우리가 막, 막 서로 조심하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스스로 더럽혀 부정하게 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것이, 우리가 내가 거룩하니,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이런 구별과 스스로 더럽히지 않으려고 하는 이런 마음, 그래서 이제 여기서 말하는 구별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정말 이런 구별될 삶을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보이셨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또한 이런 구별될, 구별된 이런 삶을 통해서 오늘 하나님 앞에 우리가 스스로 더럽히지 않는, 하나님 앞에 거룩한 자로 살아가려고 하는 이런 삶의 모습, 이것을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흉내를 넘어서 주님을 온전하게 닮는 하나님의 형상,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원합니다. 일 분 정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기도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서 제가 거룩을 생각하며 주님 닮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오늘도 죽음의 바이러스와 죄의 바이러스, 또 사단의 음흉한 이런 바이러스 속에서 내가 스스로 망가지지 않게 하시고 스스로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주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구별된 삶을 살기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려 주셔서 하나님, 이런 수많은 바이러스 속에서 오늘 우리 스스로 더럽히지 아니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용기 베풀어 주시고 주님께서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간구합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소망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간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거룩하니 우리도 거룩한 자, 하나님 우리가 스스로 더럽히지 아니하고 구별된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속의 쓰나미가 넘쳐나고 있고 죄의 쓰나미와 오늘도 죽음의 지배가 가득한 이 땅에서 우리가 생명의 말씀으로 그리고 생명이신 주님을 따라 우리가 주님 닮은 자로 살아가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